6갑니다. 본문 1. 디자인, 디자인 하는 거야. 나머지 90%를 위한. 자, the majority, major의 명사형이죠. Majority of the world's designer. 됐지? Majority of에서요, 됐지? Of 이하의 디자이너의 별표 측과 얘의 수일치하는 거야. 세계 디자이너 대부분 or most of로 봐도 돼. 대부분의 세계 디자이너들은 focus, 초점을 둔대요. 그들의 노력들을 어디에다가 초점을 맞추냐? Developing products and services까지. Developing이 동명사야. 여러 가지 제품들과 서비스를 발전시키는 것에 초점을 둬. 이해하지, 그지? Exclusively는 단어 외울까? 배타적으로 혹은 독점적으로. For the richest, 가장 부유한 10%를 위해서 전 세계 고객들의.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치? Exclusively 꼭 외우셔야 돼요. 배타적으로, 독점적으로. 자, nothing less than은요, 숙어입니다, 친구들. Nothing less than은, 오케이? 아예 nothing less than은 묵자 숙어야, 숙어. 부사로 봐. 그야말로 바로 바로 a revolution in design에서의 대체 혁신이, 혁명이 is needed, 필요되어집니다. 하다라고 하지 마. 필요되어집니다. To reach, reach, 도달하기 위해서, 닿기 위해서, 접근하기 위해서 나머지 90%에 라고 말한 거지, 그치? 오케이? To reach the other 90%야. Dr. Paul Polak, International Development Enterprises. 넘어갈게. 본문이 그대로 가자. Of부터요. Of부터요. Billion까지 문장 맨 앞 컴마로 묶어버리고요. 됐지? About 90% of customers야. Customers 혹은 people이라고 해도 돼. Customers, 됐지? 즉, of는 중에서 부사구, 세계의 전체 인구들 중에서 of 70억에, 70억이야. 70억의 세계의 전체 인구들 중에서 약 90%의 customer, 미안 미안, people이라고 하자. 알겠지? 약 90%의 사람들이요. Have little, little or no access to까지요. Access 같은 경우는요, 이 자체가 동사명사도 명사입니다. 단 명사가 될 때는요, 접근하다는 표현을 have an access to로 잡아버려요. 그치? 그러니까 have little or no access to니까 전혀 접근을 못한답니다. 90%의 사람들이 대다수의 물건들과 서비스들에. 근데 어떤 물건들과 서비스들이냐? 고개 들고 봐야 돼. 많은 우리가 take와 for 사이에 묶어. Take와 for 사이에 목적어 빠진 거야. Take it for granted지, 그치? 당연하게 여겼던, 이해하시겠죠?
때문에 여기는 관계대명사 that or which가 생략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알겠지? 이해하시겠죠? Take for granted, take A for granted입니다. 이해하겠죠? 목적어가 빠진 거야. 대부분의 우리가 당연하게 여겼던 표현이야. 됐지? 자, 아래로 내려가면요. In fact, 사실 말이다. In fact, 사실. 거의 반 정도가 half도 역시 수의 일치를 population에다가 해야 돼. 알겠지? 근데 재밌는 게 말이다. Population은 단수 취급도 하고 때에 따라 문맥에서 복수 취급도 해줘. 때문에 does not have를 질문한다라는 경우는 아예 이 문장을 외우란 얘기 알겠지? 그러니까 population 무조건 다수야 이렇게 하면 안 돼. 알겠지? 문맥에 따라 달라져. 전체 인구의 반 정도가 does not have 가지지 못하죠. Have regular access to 해서요. 정기적인, 규칙적인, 대체 정기적인 접근을 가지지 못해. 뭐로해? To 외워. access to, access to, access to 전치사. 자, 평가하다는 뭐지? 발음 똑같지? Assess지, 그치? 이게 평가하다야. Rate, evaluate, estimate 됐지? 평가하다. 오케이? 음식이나 clean water, 식수나 혹은 housing, 주거에 정기적인 접근을 가지지 못합니다. 이 말은 have regular access to라는 표현은 여기서 그냥 use, 사용하지 못한다는 얘기야. 쌤말 맞지, 그치? 정기적으로. Design, design for the other 90%까지 덩어리 됐지? 그 나머지 90%를 위한 디자인이 is a growing, 점차적으로 증가하는 movement, 어형명 움직임입니다. 디자이너들 사이에서. 여기까지 이해하겠지, 그치? 오케이? 왜? Provide, 제공하기 위해서. A for B입니다. 됐지? 자, provide라는 놈 기억하죠? 전치사. 그래서 access to와 여기 for라는 놈 기억하시고요. 때에 따라 우리 이거 배운 거다. 1학년 때 provide A with B가 되면 됐지? 해석이 거꾸로 된 거야. 이건 A를 B에게야. 아래는 A에게 B를이 되는 거야. 때문에 여기 대성고는 여기서 어떤 식으로 작업을 펴셨냐면 선생님께서 됐지? 어? 대성고 작업. 작년 기출이야, 대성고. 여기 기출이었어. 어떻게 작업했냐면 design, design, design for, 아유, <laughs> design for the other 90% 까고요. 됐지? Other는 또 왜 이렇게 바뀌어? <laughs> 천천히 하자. Is a growing 아, growing movement 됐지? Among 여기까지 똑같았어. Designers to provide까지 똑같고 됐지? 여기로 바뀐 거야. The other 90% 가로 열고 가로 닫고 low cost 됐지? So 니네 학교에서 나올 수 있는 충분한 시험 문제야. 알겠지? 그럼 무조건 for 외우면 돼, 안 돼, 지금? 여기다 for 쓰면 안 되지, 그치? 머리 돌아가지, 휙 돌아가지, 그치? 그럼 여기 정답은 뭐가 되는 거야? With가 되는 거야, with가. 나머지 90%에게 낮은 비용의 해결책들을요. solutions 해결책들을 A를 B에게, A에게 B를 됐지? 정리해놔야 돼. The other 90% with low cost solutions야. 쌤말 이해가지, 그치? 이거 나올 만한 거야, 전치사에서 access to와 그러니까 for를 무조건 외우면 안 되겠지, 그치? 무슨 말인지 알겠지? for를 무조건 외우면 안 돼, 이 자리는. 알겠지? 이 자리는 신경 써야 될 자리입니다. The other 90% with입니다. 여기는 with, with. 아, 이게 내가 못하는 게 아니라 이게 그 키보드가 지금 무선이야. <laughs> 비싼 거지. 어? 그러니까 이게 선생님의 그 타자의 속도를 키보드가 못 따라간다고 해야 되나? 전기적 신호가 워낙 빠르기 때문에 아, 막 그냥 비상하는 독수리처럼, 그지? 아니구나. 먹이를 채가는 독수리처럼 팍 써나니까 알겠지? <laughs> 비웃지 마. 어, 들려? <laughs> 비웃는 소리가 들려. 자, 그 다음 아래 through local and global networks를 통해서요. 뜻이 지역과 세계의 네트워크를 통해서. 네트워크는 야, 고3 인수 보니까 인간관계를 만들다가 네트워크더라. 인간관계를 만들다 동사 파트가 구성하다, 만들다 됐지? 근데 여기서 그냥 네트워크라고 하자. 알겠지? 지역과 세계의 네트워크를 통해서 부사 구자리 individuals 개인들과 그리고 organizations 조직들이 are finding 찾고 있대요. unique한 ways 방식들을, 그치? address는 deal with로 보자. 처리할, 다룰. cope with도 기다리고 있지. handle도 기다리고 있겠네. 뭘 다루고 처리하는 건데 basic challenges야. 기초적인, 여기 challenge를 도전이라고 하지 마. 어? 기초적인 어떤 어려움들이야. 어려움들을 처리할 독특한 방식들이야. 대체 기본적 어려움들, 즉 뭐에 대한? 생존에 대한, 생존에 대한 기본적 어려움들. 그리고요, progress 발전에 대한 기본적 어려움들입니다. 근데 어떤 생존과 어떤 발전이냐? faced 과거분사, 즉 세계의 대다수에 의해 직면되어진. 됐습니까? 문맥 이해하시겠죠? 그죠? Address the basic challenges 할 때 challenge는 도전이라는 의미도 있겠지만, 그치? 어려움이라는 의미도 있어. 알겠지? 오케이? 난제라고 해석하셔도 됩니다. 자, 디자이너들과 A 주어 1, 엔지니어들과 주어 2, student 3, professor 교수님 넷, 건축가 다섯, 그리고요 비즈니스 리더들까지 6명, 6그룹 조야. 전 세계 주변에 are devising 고안하고 있죠. devise. devise는 동사, device는 명사. 뭘 고안하고 있냐? 비용적으로 효과적인 방법들을 연결하지, 그치? Cost effective ways를요. To increase 증가시키기 위해서요. 뭘 증가시키기 위해서냐? Access 명사야. 접근을 기본적 필수품에 대한, 기초 필수품에 대한 for those populations 즉 그 인구들을 위한 하나 하나 하나. In need는 필요에 있는이 아니라 대체 poor야, poor 가난한. In 앞에서 끊고요. Both A and B의 developing 개발 도상국 country 빠졌고요. Developed 선진국 둘 다 모두에서요. 이해하시겠죠? 이 문장 엄청 길지, 그치? 기니까 어순이나 영작으로 나올 리는 없어. 알겠지? 다만 주의해야 될 파트는요. Access to, increase access to야. 접근을 증가시키기 위해서 비용적으로 효과적인 방법들을 고민하고 있는 중이야. 됐지? 이해하시겠습니까? In need에서 need는 명사입니다. 됐지? 그래서 가난한이라는 해석을 했어. 알겠지? 어려움에 처한 가난한. 됐지? 그 다음 developing countries와 developed countries 다 알지, 그치? 개발도상국과 이미 발전된 나라니까 선진국들에서요. 됐지? 오케이? 자, 본문 2까지.